내 집 마련 지금 당장 계약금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가요? 이천 부발역 에피트 에디션은 다릅니다. 파격적인 계약자 현금 지원 프로모션. 지금 계약하시면 계약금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계약금 현금 지원 혜택은 프로모션 기간 한정입니다. 이 기회를 잡는 것이 곧 돈을 버는 것입니다. 혜택만 좋은 게 아닙니다. 부발역 초역세권 입지, 경강선, 앞으로 GTX-D로 서울까지 15분대 갈 수 있는 강력한 미래호재. 잠시 동안만 기다리시면 펜타역세권이 내 집 앞에 KTX로 문경, 충주, 거제까지 이제 어디든 갈 수 있는 부발복합환승센터가 5분 컷 부발역 중심 상권을 걸어서 이용하는 완벽한 생활 인프라입니다. SK하이닉스를 배후로 둔 직주근접 최적지입니다. 풍부한 수요가 임대나 매매 시 미래 가치를 탄탄하게 받쳐줍니다. HL디앤아이한라의 706세대 대규모 브랜드 단지 에피트 에디션 반세권 프리미엄 주차대수 1.6대 축구장 2배 크기의 4180평의 조경과 공원형 아파트 중도금 전액무이자 6위 7대책 DSR 미적용 단지 그리고 언제든지 전매 가능합니다. 2028년 2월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돈 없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와 115제곱미터 혁신 설계, 특히 대형 드레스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은 주거 만족도를 높입니다. 아미초등학교, 도보권, 효양중, 고등학교 등 안심통학 가능한 학세권이며 서울대 기술지주 자회사 앱티마이저 교육특화단지와 14가지 컨시어지 홈서비스, 피트니스, 퍼팅룸까지 실내 골프 연습장, 코인 세탁, 키즈클럽, 루프탑 티카페, 북스테이션 경로당, 100평 가까운 어린이집, 고품격 주거 공간을 부담없이 누리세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파격적인 계약금 0원 조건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부발역 초역세권에서 내 집을 마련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화면에 나가는 대표번호 1866-1228로 전화해서 계약금 혜택을 확인하세요.